서울 중성동갑 국회의원 전현희입니다. 저는 오늘 공정성과 독립성, 중립성을 망각한 윤석열 정권 국민권익위원회의 이중적 잣대와 내로남불, 내로남불 행태에 분노하며 전직 권익위원장으로서 참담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제 윤석열 정권의 권익위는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 사건이 청탁금지법 위반이 아니라며 종결 처리하였습니다. 독립적인 반부패 총괄기관으로서 공정성과 중립성을 수호해야 할 권익위의 위상과 역할에 사실상 사형 선고를 내린 것입니다. 그동안 윤석열 정권의 권익위는 정권과 반대측 인사들에 대해서는 청탁금지법 위반 신고가 접수되자마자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정광석화식으로 티에프를 만들고 피신고 기관에 대한 현장 조사를 벌이고 혐의가 있다며 즉각적으로 수사기관에 수사를 요청하고 이를 빌미로 정권의 눈에 가시 같은 인사들을 축출하는 데에 앞장서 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권익위는 소관법률인 청탁금지법과 이해충돌방지법의 조사권을 악용하며 케이비에스와 엠비씨 이사진 등을 축출하는 데에 마치 윤석열 정권의 방송장악 행동대장처럼 앞장서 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권익위는 정권 친화적인 인사들에 대해서는 비슷한 청탁금지법이나 이해충돌방지법 위반 신고가 접수되어도 시간을 하염없이 끌면서 결국은 솜방망이 결정을 남발해 오더니 급기야는 온 국민들이 대통령 부인의 명품백 수수 현장을 모두 지켜본 전대미문의, 전대미문의 명백한 청탁금지법 위반 사안에 대해서도 두 눈 질끈 감고 뻔뻔하게 대통령 부부에 대해서 면죄부를 발부하는 만행을 자행하였습니다. 이 명품백 수수 사건은 앞서 방송계 인사들을 축출할 때와 똑같이 당시에 엠비씨나 케이비에스, 방문진 등에 대한 현장 조사를 착수한 국민권익위원회는 똑같은 잣대로 용산 대통령실이나 코바나 컨텐츠 등의, 어, 현장 조사를 시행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피신고자인 대통령 부부를 조사를 해야 했었습니다. 그러나 국민권익위원회는 대통령 부부에 대한 조사와 현장 조사 한 번 없이 육 개월 동안 이 사건을 질질 끌어오다가 어제 일 분짜리 속전속결로 사실상 무혐의성 종결 처리 브리핑으로 이 사건을 마무리한 것입니다. 용산 대통령실 창고에 그동안 명품백이 보관되어 있다는 대통령실의 변명대로라면 공직자로서 배우자의 금품 수수 사안을 인지 시 즉각적으로 금품을 제공한 자에게 그 금품을 반환하고 그리고 그 사실을 서면으로 신고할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대통령의 청탁금지법 위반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용산 대통령실에 대한 현장 조사를 당연히 했어야 합니다. 그리고 명품백이 보관되고 있다는 대통령실의 창고를 현장 조사를 시행했어야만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권익위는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무혐의성 종결 처리를 한 것은 이는 명백한 권익위의 직권남용 내지 직무유기라고 할 것이고 해당 사안에 대한 책임자는 반드시 그에 대한 책임을 져야만 할 것입니다. 독립적인 기관으로서 대한민국 공직사회의 청렴성을 수호해온 반부패 총괄기관인 국민권익위원회의 역할과 책임을 망각하고 대통령 부부를 지키기 위해서 권익위를 망가뜨리고 청탁금지법을 무력화시킨 책임자 장본인은 도대체 누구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대학 동기인 유철환 국민권익위원장입니까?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과 같은 검찰 출신 정성윤 부패방지 부위원장입니까? 아니면 이에 부하내동한 국민권익위원회 일부 간부들과 직원들입니까? 권익위 정무직 공직자로서 목숨처럼 지키고 수호해야 할 청탁금지법을 대통령 부부를 위해서 무력화시킨 유철환 국민권익위원장과 정성윤 부패방지 부위원장은 국민들 앞에 부끄럽지 않습니까? 국민권익위원회는 국민의 권익을 지키기 위해 위법한 권력 집행을 감시하고 기소하는 정부 내 검사와 같은 역할을 하는 부패방지위원회가 전신인 국가기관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국민권익위원회는 다루, 다른 정부기관처럼 권력을 행사하고 집행하기 위한 기관이 아니라 역할 자체가 국민의 편에서 권력을 감시하고 견제하며 권력의 일방 통행을 방지하기 위한 권력 견제용 기관입니다. 따라서 다른 어떤 정부 부처보다 위원회의 독립성과 중립성이 보장되어야 하고 이를 위해서 위원장과 위원들의 임기와 신분을 법률로 엄격히 보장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 이러한 국민권익위원회의 임무와 소명을 지키기 위해서 정권의 탄압에도 불구하고 법률에 정해진 권익위의 독립성을 수호하고 법에 정해진 임기를 지켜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권 들어서 독립기관인 반부패 총괄기관 국민권익위원회를 그 위원장과 부위원장들이 나서서 자신들의 직분과 책임을 망각하고 소관법률 조사권을 악용해서 대통령 부부의 심기경호와 호위대장 역할을 한순간 국민권익위원회는 그 존재 의미를 상실하고 국민의 신뢰를 잃게 된 참담한 순간을 우리 국민들은 목격하고 있습니다. 어제 전원위원회에서 모든 것이 다수결로 결정되었다면서 그 책임을 미루며 방패 속에 숨어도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전원위에서 대다수를 차지하는 정무직들과 상임위원들이 자신들의 책무인 청탁금지법 수호와 정치적, 정치적 중립성을 외면하며 노골적으로 법을 무시하고 이에 부안해동하는 일부 실무직 공무원들이 암묵적 공범처럼 이중잣대와 불공정한 잣대로 법을 운용하고 정권의 입장을 노골적으로 대변하는 오늘의 권익위와 그, 그들로 구성된 전원위의 실태가 근본적인 문제인 것입니다. 권익위 전원위 의결을 핑계대며 책임을 부인하려는 것은 정무직 자신들의 부끄러운 정권의 돌격대 역할과 그 과정에서 자행된 직권남용과 직무유기를 덮으려는 눈 가리고 아웅하는 식이라는 것을 국민 여러분들은 잘 알고 계십니다. 이제 사안은 명백해졌습니다. 오직 특검만이 답입니다. 역설적으로 권익위의 만행으로 김건희 여사 명품백 수수와 이를 덮은 대통령의 범죄 의혹에 대해서 오직 특검만이 진상을 밝히고 책임을 규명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명확해졌습니다. 또한 청탁금지법 수호기관의 역할과 책임을 망각하고 대통령 부부에게 면죄부를 발부한 권익위의 직권남용과 직무유기에 대해서도 특검을 통해서 그 경위와 책임을 규명해야 할 것입니다. 민주당은 대통령 부부와 국민권익위에 대한 특검법으로 반드시 정의를 바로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